전북 남원의 오래된 기와집 뒤편에는 폐가 된 과수원이 있었습니다. 가을이 오면 떨어진 사과들이 땅바닥에서 썩어가며 달콤한 향을 내뿜었지요. 은자는 그 냄새를 맡으며 자랐습니다. 가난했지만 부모는 따뜻했고 은자는 그 온기 속에서 사람의 눈빛만 봐도 마음을 읽는 아이로 컸습니다. 20살이 되던 해 화물차 기사 최문기를 만났습니다. 그는 도시 남자 특유의 화려한 말솜씨로 은자를 끌어당겼지요. 은자는 어린 마음으로 이게 운명인가 보다 생각했습니다. 결혼은 빠르게 진행되었습니다. 하지만 결혼 후 문기는 달라졌습니다. 술을 마시고 돌아온 밤이면 집안이 온통 고함 소리로 가득 찼지요. 은자는 벽에 등을 기댄 채 눈을 감았습니다. 5살 지훈은 그런 엄마 앞에 서서 작은 팔을 벌렸습니다. 방패처럼요.
엄마는 내가 지킬 거야.
아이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지만 눈빛만은 단단했습니다. 문기는 불법 화물을 싣고 달리다 교통사고로 죽었습니다. 허무한 죽음이었지요. 은자는 그 죽음 앞에서 슬픔보다 안도를 먼저 느꼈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빚쟁이들이 찾아왔습니다. 남원에는 더 이상 머물 수 없었어요. 은자는 지훈의 손을 잡고 광주행 버스에 올랐습니다. 창밖으로 남원의 산이 멀어졌습니다. 지훈은 가만히 창밖을 바라보다가 은자의 손을 꼭 쥐었습니다. 은자는 그 작은 손에서 무언가 단단해지는 걸 느꼈지요. 광주에 도착한 날 은자는 지훈을 데리고 좁은 월세방에 들어갔습니다. 짐이라곤 옷가방 하나뿐이었어요. 은자는 창문을 열고 낯선 도시의 공기를 들이마셨습니다. 지훈은 방 한구석에 앉아 가만히 엄마를 바라보았지요.
지훈아, 우리 이제 여기서 잘 살아보자.
은자의 목소리는 밝았지만 눈가에는 피로가 서려 있었습니다. 지훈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속으로 다짐했습니다.
엄마는 내가 지켜야 한다.
그날 이후 그 생각은 지훈의 마음 깊은 곳에 뿌리를 내렸습니다. 아직은 어린아이의 다짐이었지만 언젠가 그것은 집착이 되어 돌아올 것입니다. 은자는 그 사실을 몰랐습니다. 아니, 알았다 해도 어쩔 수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그저 살아내는 것만으로도 벅찬 나날이었으니까요. 광주에서 분식집을 운영하던 은자는 50대 중반이 되자 부산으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해운대구의 한 복지관에서 조리사로 일하게 된 것이지요. 바다 냄새가 스며든 삶은 은자에게 오랜만에 숨 쉴 틈을 주었습니다. 복지관 뒤편 공원에서 그를 처음 만났습니다. 정도윤, 60을 갓 넘긴 남자였어요. 그는 사료 수입업을 한다고 했습니다. 점심시간마다 벤치에 앉아 바다를 바라보는 그의 뒷모습은 고요했지요. 은자는 그 고요함에 끌렸습니다.
은자 씨, 커피 한 잔 하실래요?
도윤의 목소리는 부드러웠습니다. 은자는 오래 망설이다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렇게 시작된 만남은 몇 달 동안 이어졌습니다. 어느 금요일 저녁, 도윤은 은자를 광안대교 근처 식당으로 데려갔습니다. 창밖으로 불빛이 반짝였지요. 식사를 마치고 나오는 길, 도윤이 은자의 손을 잡았습니다. 떨리는 손이었어요.
은자 씨, 우리 남은 세월 서로 의지하며 살면 어떻겠습니까?
은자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가슴이 뛰었지만 동시에 불안했지요. 첫 남편의 기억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하지만 도윤은 달랐습니다. 침착했고 상대의 걸음 속도에 맞춰 걷는 법을 아는 사람이었어요. 은자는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저 생각할 시간을 좀 주세요.
도윤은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날 밤 은자는 대전에 있는 지훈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지훈은 이미 30 중반의 은행원이었지요. 안정적인 직장, 반듯한 성격. 은자는 아들이 자랑스러웠습니다.
지훈아, 엄마가 할 말이 있어.
수화기 너머로 지훈의 침묵이 흘렀습니다. 은자는 조심스럽게 도윤 이야기를 꺼냈어요. 지훈은 한동안 아무 말이 없었습니다.
엄마, 그 사람 이름이 뭐예요?
정도윤이라고 해. 사료 수입업을 하시는데 참 다정한 분이야.
회사 이름은요?
은자는 잠시 멈칫했습니다. 지훈의 목소리가 너무 차갑게 느껴졌거든요.
왜 그걸 물어?
그냥요. 엄마 걱정돼서요.
전화를 끊은 후 지훈은 바로 움직였습니다. 회사명을 검색했고 금융감독원 전자공시 시스템에 접속했지요. 사업자 등록번호를 확인하고 재무제표를 뒤졌습니다.
은행원으로서의 감각이 발동했어요. 며칠 후 지훈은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매출 대비 운송보험료가 비정상적으로 높았지요. 수입 사료의 원산지 표기도 불분명했습니다. 지훈은 주말을 이용해 부산으로 내려갔습니다. 토요일 새벽 지훈은 도윤의 회사 창고 근처에 차를 세웠습니다. 어두운 부두에는 가로등 불빛만 깜빡였어요. 새벽 5시 트럭 한 대가 들어왔습니다. 남자 두 명이 내려 창고 문을 열었지요. 지훈은 핸드폰으로 사진을 찍었습니다. 일요일 아침 지훈은 은자를 만났습니다. 복지관 근처 카페였어요. 은자는 아들의 얼굴을 보자마자 불안을 느꼈습니다.
지훈아, 무슨 일 있어?
엄마, 그 사람 회사 이상해요. 제가 확인해봤는데.
확인. 내가 뭘 확인했다는 거야?
은자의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지훈은 침착하게 서류를 꺼냈어요. 재무제표 사본, 운송보험 특약 내역, 새벽 창고 사진.
엄마, 이 사람 뭔가 숨기고 있어요. 운송보험료가 정상 범위의 3배예요. 그리고 이 창고 새벽마다 트럭이 드나들어요.
그게 뭐가 문제야? 사업하는 사람이면 당연히 물건 나르는 거 아니야?
새벽 5시예요. 엄마, 정상적인 물류 시간이 아니에요.
은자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너 지금 도윤 씨를 미행한 거야?
지훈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은자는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지훈아, 넌 너무 예민해. 엄마가 행복할 수도 있다는 생각은 안 해?
엄마 행복이 중요하니까 이러는 거예요.
이게 무슨 행복이야? 넌 엄마를 감시하고 있잖아.
은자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지훈은 입술을 깨물었지요. 은자는 가방을 들고 카페를 나갔습니다. 지훈은 홀로 남아 창밖을 바라보았어요. 그날 밤 지훈은 호텔방에서 다시 서류를 펼쳤습니다. 운송 경로, 사료 포대의 무게 기록, 통관 서류, 모든 게 맞지 않았어요. 지훈은 확신했습니다. 도윤은 뭔가를 숨기고 있다고요. 하지만 은자는 믿지 않았습니다. 아니, 믿고 싶지 않았던 것일지도 모릅니다. 오랜만에 찾아온 따뜻함을 그녀는 놓고 싶지 않았거든요. 월요일 아침 은자는 도윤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오늘 저녁 시간 되세요?
도윤은 곧바로 답장을 보냈어요.
물론입니다. 어디서 만날까요?
은자는 핸드폰을 내려놓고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바다가 보였지요. 파도가 밀려왔다 다시 물러갔습니다. 은자는 한숨을 내쉬었어요. 대전으로 돌아간 지훈은 책상 앞에 앉아 생각했습니다.
내가 틀렸을까?
하지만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지훈은 다시 서류를 펼쳤어요. 이번엔 더 깊이 파고들기로 했습니다. 결혼식 날 아침, 은자는 하늘빛 원피스를 입었습니다. 거울 앞에 선 자신의 모습이 낯설었어요. 오랜만에 느껴보는 설렘이었지요. 도윤은 어젯밤 문자를 보냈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행복하게 해드릴게요.
은자는 미소 지었습니다. 하지만 그 미소는 오래가지 못했어요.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은자는 고개를 돌렸지요. 지훈이 서 있었습니다. 언제 부산에 내려왔는지 가방도 없이 그냥 서 있었어요.
지훈아, 너 왜?
지훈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천천히 안으로 들어와 문을 닫았어요. 그리고 잠갔습니다. 딸깍 소리가 은자의 귀에 박혔지요.
엄마, 오늘 결혼식 못 가요.
지훈의 목소리는 평소와 달랐습니다. 낮고 떨리고 위태로웠어요. 은자는 뒷걸음질 쳤습니다.
지훈아, 무슨 소리야? 엄마 오늘.
제가 조사했어요. 정도윤, 그 사람 마약 밀수단이에요.
은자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또 그 소리야? 지훈아, 제발.
엄마, 들어보세요. 사료 포대 무게가 이상해요. 통관 서류도 조작됐고요. 새벽마다 부두에서 빼돌리는 물건들 전부 확인했어요.
확인. 내가 뭘 확인했다는 거야?
은자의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지훈은 잠시 멈칫했지요. 하지만 곧 욕실로 걸어갔습니다. 은자는 불안했어요. 뭔가 잘못되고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지훈이 욕실에서 나왔을 때 손에는 금속 커튼봉이 들려 있었습니다. 샤워 커튼을 걸던 긴 봉이었어요. 은자는 숨이 멎었습니다.
지훈아, 그거 내려놔.
엄마, 오늘 저 사람이랑 결혼하면 우리 둘 다 끝이에요.
지훈이 한 걸음 다가왔습니다. 금속대의 차가운 끝이 은자의 목 가까이 닿았어요. 은자는 벽에 등을 기댔습니다. 지훈의 눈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지요.
엄마, 제가 지켜야 해요. 또 당할 수는 없어요.
그 순간 은자는 깨달았습니다. 지금 눈앞에 있는 건 30 중반의 은행원이 아니었어요. 5살 지훈이었습니다.
술 취한 아버지 앞에서 작은 팔을 벌리던, 떨리는 목소리로
엄마는 내가 지킬 거야.
라고 외치던 그 아이. 은자는 천천히 숨을 고르며 입을 열었습니다.
지훈아, 알았어. 엄마가 잘못했어.
지훈의 손이 멈칫했습니다.
결혼식 취소할게. 내 말대로 할게. 그러니까 그거 내려놔.
정말요?
정말이야. 대신 전화 한 통만 하자. 도윤 씨한테 취소한다고 말해야지.
지훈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금속대를 조금 내렸어요. 은자는 천천히 핸드폰을 집었습니다. 하지만 도윤에게 전화를 걸지 않았지요. 대신 다른 번호를 눌렀습니다.
상무야, 엄마야.
사촌 이상무는 부산청 수사과 형사였습니다. 은자는 며칠 전 그에게 모든 걸 말해뒀어요. 지훈의 의심, 도윤의 회사, 그리고 혹시 모를 위험 상황에 대비한 암호까지.
상무야, 오늘 부산항 창고 곡물 검수 좀 부탁해. 국이 너무 짜서 말이야.
전화 너머로 상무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알았어, 엄마. 지금 바로 갈게.
은자는 전화를 끊었습니다. 지훈은 의아한 표정으로 엄마를 바라봤어요.
엄마 지금 뭐 한 거예요?
내가 맞았어, 지훈아.
은자의 목소리는 차분했습니다.
엄마도 이상하다고 느꼈어. 그래서 상무한테 미리 얘기해뒀어. 내가 준 서류 사본도 전부 넘겼고.
지훈은 금속대를 떨어뜨렸습니다. 쨍그랑 소리가 바닥에 울렸어요.
그럼 왜 결혼식을?
엄마도 확신이 없었어. 그리고 행복하고 싶었어.
은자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지훈은 그 자리에 주저앉았지요. 2시간 후 뉴스 속보가 떴습니다. 부산신항 사료 포대 속 대량 마약 적발, 정모 씨 긴급 체포. 화면에는 도윤이 수갑을 찬 채 경찰차에 오르는 모습이 나왔어요. 은자는 소파에 앉아 TV를 바라보았습니다. 하늘빛 원피스는 아직 입고 있었지요. 지훈은 옆에 앉아 고개를 숙였습니다.
엄마, 미안해요.
뭐가 미안해.
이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었는데.
은자는 아들의 손을 잡았습니다. 차가운 손이었어요.
넌 틀리지 않았어, 지훈아. 내 감각은 맞았어. 하지만 방법이 틀렸어.
은자는 지훈을 바라보았습니다. 지훈은 고개를 들지 못했지요.
지훈아, 엄마는 내가 지켜줘서 고마워. 정말이야.
하지만
은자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엄마도 살고 싶어. 엄마도 행복할 권리가 있어. 넌 그걸 빼앗았어.
지훈의 눈에서 눈물이 떨어졌습니다. 은자는 아들을 끌어안았어요. 지훈은 엄마 품에서 소리 없이 울었습니다. 저녁이 되었습니다. 은자는 원피스를 벗고 평상복으로 갈아입었어요. 거울 속 자신의 얼굴은 지쳐 보였습니다. 지훈은 현관 앞에 서서 가방을 들었지요.
엄마, 전 대전 가볼게요.
그래.
연락해도 돼요?
은자는 잠시 망설이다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가끔은 너무 자주 말고.
지훈은 문을 열고 나갔습니다. 발소리가 복도에서 멀어졌어요. 은자는 홀로 남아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바다가 보였지요. 파도는 여전히 밀려왔다 물러갔습니다. 은자는 소파에 앉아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도윤은 거짓말쟁이였고 지훈은 집착에 사로잡혀 있었어요. 은자는 둘 사이에서 무너져 내렸습니다. 하지만 끝은 아니었습니다. 이건 시작에 불과했으니까요. 사건 이후 일주일 지훈은 정신과 상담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말이 없었어요. 상담사는 기다렸지요. 세 번째 만남에서 지훈이 입을 열었습니다.
엄마를 잃을까봐 숨이 막혔어요. 아빠가 죽던 날처럼.
상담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진단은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와 강박 성향이었어요. 어린 시절의 폭력이 보호 본능으로 굳어진 것이지요. 은자도 상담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창밖을 바라보며 말했어요.
난 혼자가 무서워서 아들이 쌓아준 벽 뒤에 숨어 있었어요.
상담사는 물었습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하고 싶으세요?
은자는 한참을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답했지요.
벽을 허물고 싶어요. 하지만 천천히요.
한 달 후 지훈과 은자는 부산의 작은 카페에서 만났습니다. 예전처럼 가까이 앉지 않았어요. 테이블을 사이에 두고 마주 앉았습니다.
나 남원으로 내려가 볼까 해.
은자의 말에 지훈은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남원요. 왜요?
거기가 내 시작이었으니까 다시 시작하고 싶어.
지훈은 커피잔을 들었다 내려놓았습니다.
혼자 괜찮으시겠어요?
괜찮을 거야. 아니, 괜찮아져야지.
은자는 미소 지었습니다. 지훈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저도 혼자 살아보려고요. 대전에서요.
그래, 그게 좋겠다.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오랜만에 느껴지는 편안함이었지요. 은자는 남원으로 내려갔습니다. 오래된 기와집은 이미 헐려 없었어요. 대신 작은 단층집을 얻었습니다. 마당에는 사과나무 묘목을 심었지요. 은자는 흙을 덮으며 중얼거렸습니다.
지훈아, 다음에 오면 꽃이 필지도 모른다.
지훈은 대전에서 새로운 상담사를 만났습니다. 윤세라, 30 중반의 차분한 여자였어요. 그녀는 지훈에게 물었습니다.
지훈 씨는 어떤 삶을 원하세요?
지훈은 오래 생각했습니다.
엄마를 지키지 않아도 되는 삶이요.
세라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럼 엄마는요? 엄마는 어떤 삶을 원할까요?
지훈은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그제야 깨달았어요. 자신은 엄마를 지키는 데만 몰두했지 엄마가 무얼 원하는지는 묻지 않았다는 거요. 계절이 바뀌었습니다. 봄이 왔고 남원의 사과나무에 꽃이 피었어요. 은자는 하얀 꽃잎을 바라보며 사진을 찍어 지훈에게 보냈습니다. 지훈은 답장을 보냈지요.
예쁘네요, 엄마.
여름이 지나고 가을이 왔습니다. 지훈은 세라와 함께 남원으로 내려갔어요. 은자는 마당에서 두 사람을 맞이했습니다.
어서 와.
지훈은 예전처럼 엄마 곁에 바짝 붙지 않았습니다. 적당한 거리를 두고 앉았어요. 세라는 옆에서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엄마, 사과나무 많이 컸네요.
응, 올해 첫 열매가 달렸어.
은자는 마당으로 나가 붉은 사과 하나를 땄습니다. 작았지만 탐스러웠어요. 은자는 그걸 지훈에게 건넸습니다.
맛봐.
지훈은 사과를 한 입 베어 물었습니다. 달았지요. 은자는 물었습니다.
어때?
좋아요.
지훈은 세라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은자에게 말했어요.
엄마, 저 요즘 깨달은 게 있어요.
뭔데?
사랑은 붙드는 게 아니라 자리를 만들어 주는 거더라고요.
은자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지훈은 계속 말했어요.
저 엄마를 너무 꽉 잡고 있었어요. 엄마가 숨 쉴 공간도 안 줬고요.
지훈아.
이제는 달라지고 싶어요. 엄마 옆이 아니라 엄마가 보이는 곳에 있고 싶어요.
은자는 아들을 끌어안았습니다. 오랜만에 느껴지는 따뜻함이었지요. 세라는 조용히 자리를 비켜주었습니다. 저녁 식사 후 세 사람은 마당에 앉아 차를 마셨어요. 가을바람이 불었습니다. 사과향이 바람에 실려왔지요.
엄마, 내년에도 올게요.
그래. 그때쯤이면 사과가 더 많이 열릴 거야.
지훈과 세라는 저녁 늦게 대전으로 돌아갔습니다. 은자는 홀로 남아 마당의 사과나무를 바라보았어요. 작은 열매들이 달빛에 반짝였습니다. 며칠 후 지훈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엄마, 고마워요. 그리고 미안해요.
은자는 조용히 웃었습니다.
우린 서로 미안함 대신 다른 선택을 하면 돼. 붙잡는 게 아니라 살게 하는 선택.
엄마도 행복하세요.
응. 너도.
전화를 끊은 후 은자는 사과나무 아래 앉았습니다. 바람이 불었고 나뭇잎이 흔들렸어요. 그 향은 오래된 상처 위에 피어난 새로운 삶의 냄새였습니다. 은자는 하늘을 올려다보았습니다. 별이 반짝였지요. 그녀는 중얼거렸어요.
이제 시작이야.